네, 안녕하십니까. 원래 지금이 장마철이라고 들었는데 비가 계속 안 와가지고 오랜만에 조깅을 해볼까 합니다. 가까운 거리에 사는 팔 년지기 여사친이라 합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 마라톤 경기까지 약간 이렇게 출전했다고 들었나? 아무튼 뛰기를 정말 좋아하는 친구예요. 저기서 잔뜩 허세를 부리고 있구만. 사장님 오랜만입니다.
안녕하세요.
어! 우악! 우악! 우악!
아, 왜?
응.
인사는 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.
자, 독단적으로 인사할 기회를 드릴게. 자, 준비됐어? 오프닝 멘트? 하나, 둘, 셋, 큐!
안녕하세요. 저는 호랑님의 팔녀친구 빈누입니다.
우.
오늘 호랑이랑 같이.
아!
야!
자, 이 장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, 사장님.
아, 여기는 청계천 공원이고요. 저희 둘 다 이 근처에 살아서 여기 만나가지고 자주 뛰러 와요.
음.
얘가 그래서 맨날 좀 더 고생하죠. 제가 저기 여기 좀 더 가깝게 살거든요.
이게 우정이야.
<laughs> 오늘은 이 청계천에 따라서 저희가 조깅을 할 거예요. 저희가 항상 가는 코스가 있어요.
약간 진행 욕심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
어, 맞아요. 저 진행 욕심 있어요. 저도 방송하거든요.
아니, 분명히, 분명히 내가 이렇게 뭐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말 다 하고 있어. 어. 자, 준비됐나요?
I'm ready.
가자.
아.
밝을 때 뛰는 건 거의 처음 아니냐?
그러니까 요즘 해가 길어져가지고 시간은 비슷한데 전에는 이 시간에 뛰면 깜깜했어.
아, 이게 다리는 안 아픈데 팔이 아프다.
그러니까 그게 지면서 계속 뛰면 힘들어. 나랑 교대할래?
한번 들어봐. 떨구를 뒤진다. <laughs> 진짜 관종이다. 야, 네가 마라톤 대회 나갔다 하지 않았냐?
어, 맞아. 근데 대회까지는 아니고 그냥 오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짜리 나왔었지.
오 킬로미터? 아,
사람이 많아요. 날씨가 좋아지니까 사람이 많아.
약간 고프로 탈출하는 느낌이야. 아니, 이거 뛰면은 나 머리 다 까발려도 개추한데. <laughs> 머리 다 벗겨지면 이런 게 되나? 와우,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.
모자이크, 이마에다 모자이크. 앞에 찍는 거야?
어.
내가 추월해야지.
굳이?
내가 뛰는 건 찍힐까 봐.
가지가지 한다. 뛰면서 트리플 악셀. 진짜 심하다. <laughs> 만나가지고 수다 떨다 보니까 벌써 중간쯤에 와버렸네.
이거 몇 킬로짜리죠? 여기 십, 이거 십.
십, 십에 삼십이겠네.
자, 과연 그는 몇 개를 할 수 있을 것인가? 시작.
하나, 둘, 어?
개수 치는 거야? 개수 하는 거야? 개수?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다섯, 여섯, 일곱.
왜 제대로 안 세냐?
<laughs> 어, 까먹었다. 여섯.
야, 우리가 저희 그 항상 커피 먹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지 여기서?
여기서 지금 뛰면은 십 분?
뛰어가지고 내기 할래?
거기까지.
내기?
무슨 얘기?
커피 내기. 도착 지점을 정해놔야지.
도착 지점 거기 옆에 엄청 크게 강 갈라지는 곳 있잖아.
응.
거기까지?
준비 시작. 야, 왜 이렇게 빨라? 야, 왜 이렇게 빨라? 야, 잠깐만 잠깐만. 아! 다민아! 야야야야야야! 아, 다리. 어.
뭐야?
어.
야, 너가 무리했네.
불안한데? 와, 개 무서워. 개 무서워. 야, 왜 이렇게 빨라? 야, 잘 뛴다잉.
솔직히 네가 졌다.
인정.
쌀 것 같긴 했는데 <laughs> 내가 진심으로 걱정해줬더니 이딴 식으로. 아,
역시 너란 친구는 짱이다.
아, 씨.
이게 우정이지. 야, 시원하다.
음. 또 떨어지면 시원해.
개 시원해. 이 맛에 청계천을 뛰는 거죠. 경치 좋고
물소리 좋고
물소리 좋고, 그리고 아니 내가 말하는 거 왜 자꾸 인터셉트 하냐?
바람 좋고.
야, 네가 그냥 진행해. 네가 진행해.
싫어. 알아, 멍석 깔아주면 또 못한다고.
너무 시원하다.
더벤티에서 맛있는 팥빙수 파는 거 알아?
어, 뭐야 이거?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?
맛있는 팥빙수.
맛있냐 이거?
안 먹어봤어. 근데 이제 빙수를 이렇게 테이크아웃 컵에다가 이렇게 담아주는 거야. 딸기 팥빙수 아니면 말차.
인당 하나씩 먹어야 되지 않을까?
엥? 정말? 말차랑 딸기 사준대요. 아싸.
갑작스럽게 또 먹방 리뷰를 하게 됐네요.
딸기 빙수, 말차 빙수.
네, 일단 먹어보자. 어떤데?
음, 이거 그냥 녹차 빙수 맛이에요. 단팥 깔려 있어가지고 팥이 원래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음, 음,
그래서 나는 위에 그냥 녹차만 먹는 게 더 맛있어, 사실.
음, 먹을만하다?
응, 맛있어요, 맛있어. 이걸 얼마라고? 삼천오백 원.
음, 일단 그냥 한번 먹고.
개맛있어. 응. 근데 그냥 먹으면 좀
음.
<laughs> 뭐야? 골 아파?
아, 이거 진짜 맛있는 거네, 아예.
어, 맛있는 거야. 그러니까 떠먹는 게 아니라.
이게, 음, 진짜 떠먹은 것처럼 떠먹으면 다 흐를 정도로 약간 그런 농도인데 중간에 얼음이 씹히는 그런 맛.
음.
일단 맛있어.
어.
맛있는데 맛 설명이 좀 이상할 거야. 그 우리 그 편의점에 있는 그 팥빙수 있지, 아이스크림 조그마한 거.
음, 음, 음.
아무튼 그 조그만 그 팥빙수 아이스크림 있잖아.
어, 아, 뭔지 알아. 어, 뭔지 알아. 떠먹는 거?
어, 그거를 약간 해동한 다음에 그 위에 딸기 우유를 넣어가지고 섞은 느낌이야.
어. 딸기 시럽? 응. 응.
딱 그 맛이야.
아, 어, 그, 그럼 맛있는데?
음.
건강했냐?
음.
시험은 잘 받고?
잘 먹게.
성적 나왔어?
음, 이번에 좀 잘 나왔어.
몇 점?
사 점 사. 너무 재수없었냐?
아니? 아니, 나도 그 정도 받았어.
재수없는데? 솔직히 이렇게 성적이 A뿔 네 개, 에이제로 하나 나왔는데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절대평가였어가지고.
응. 응. 아, 이번에 다 바뀐 거야?
음.
야, 근데 절대평가도 그렇게 못 받는 애들도 있잖아. 자기가 열심히 해야 그만큼 나오지.
그러, 그런가? 그래도 성적 막 갖기에 세탁 살짝 해가지고
착한다. 세탁했어? <laughs> 조명, 조명.
진짜 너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.
화려한 조명이 <laughs> 나를 감.
너 때문에 내가 부끄러워지겠다 점점. 이 카메라 못 대겠어. 아니, 빨리 꺼줘, 빨리 꺼줘. 네, 오늘도 아무튼 네, 여사친이랑 조깅을 끝내고 이제 마지막으로 뛰면서 갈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유바.